11월 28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이 1.35 상승 마감했는데요. 매도에 삼성이 최근 들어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폭이 나오는 걸 어떻게든 누르고 있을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려왔죠. 일관되게 이제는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모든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신한 창구를 통해서 또 매수가 잡히고 있네요. 또 이동을 하겠죠. 그러나 얘네의 약발이 예전 같지 않다. 삼성 국내 공매도 몸통이죠. 얘네의 흐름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거래량은 30만 주로 아직까지 미미하죠. 자, 헬스케어를 보게 되면 신한, 헬스케어 또한 신한도 왔다 갔다 거리고요. UBS와 골드만삭스가 보이고 있네요. 외국계 창구에서 삼성 또한 보이고 있습니다. 얘네 흐름이 예전 같지 않아요. 대차 잔고와 공매도 누적 잔고가 폭발적으로 줄어들고 있죠. 자, 먼저 대차 잔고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부터 좀 볼게요. 오늘은요. 대차 잔고 살펴보시면은요. 먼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제 기준입니다. 11월 27일 540만 주로 다시 한번 줄어들게 되었죠. 그쵸? 540만 주. 셀트리온은 734만 주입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누적 잔고 또한 확인해 보겠습니다. 221만 주. 자, 20만 주, 20몇만 주만 줄어들게 되면 역사상 최저잔고에 근접하면서 역사상 최저잔고를 깰 수 있는 그 시간대에 오고 있습니다. 188만 주인가 7만 주인가 6만 주인가 그 근방이거든요. 30만 주 그 아래로 내려가면 역사상 최저잔고를 깨버리게 됩니다. 대차잔고 또한 역사상 최저 수준. 그쵸? 대차잔고, 공매도, 누적잔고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줄어들고 있다. 그리고 실적도 3분기, 4분기, 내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계속 증가한다. 신약 허가 받았다. 유플라이마 전진한다. 합병 성공한다. 공매도 금지되었다. 여기에 시장 매크로 환경까지 마지막 피날레를 친다. 금리 인하는 경기 폭락 전초전입니다. 아시겠죠? 동결 구간이 꽤나 이어질 확률이 무척 높다. 자, 증시에서는 미국 내년 5월 금리 내린다 전망에 들뜬 월가. 이건 미디어가 하는 얘기고요. 내년 5월이 아니라 뒤로 delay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2024년도 중반부가 아니라 2025년도 그 기준점이 될 수도 있어요. 뒤로 밀리면 thank you입니다. 금리 인하 나오면 경제가 폭락할 확률이 높다. 실물 경제가 박살이 나고 증시와 코인 시장이 박살나고 원화가 약세로 가면서 원화의 가파른 약세, 이 모습을 보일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기준금리 동결 구간 동안에 상승장이 이어지는 겁니다. 이거는 필터링 하셔야 돼요. 이러면서 또 개인 투자들의 참전을 미리 이끌고 있다는 거죠. 금리 인하되게 되면 개인 투자가 또 이 마지막 피날레에서 또 들어오겠죠. 상승 추세가 이어지다가 요렇게 될 때 늘 그렇듯이 미인주라고 하죠. 이쁘잖아요. 올라갈 것 같잖아. 누구나 다 이런 경험이 있으시죠? 이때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이다. 즉 호구의 행위를 지속해 나가는 겁니다. 오늘 코스피가 1.05, 코스닥은 0.76 상승 마감, 셀트리온 1.35, 헬스케어 1.68 상승, 제약은 0.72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간밤 미국 증시 나스닥, 다우, S&P 강보합권에서 하락, 약보합권에서 하락을 하고요. 0.16, 0.07, 0.2. 그동안 강력하게 상승이 이어왔기 때문에 살짝 쉬는 거죠. 니케이는 0.12 약보합, 상해는 0.23 강보합, 항생은 0.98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현재 영국, 프랑스, 독일은 각각 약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신 김에 해외 증시 또한 한번 흐름 한번 쭉 살펴보시죠. 얼마나 강력하게 지금 최근에 치고 나왔는지 그 흐름이 한눈에 보일 겁니다. 그렇게 잠깐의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겠죠. 미국 나스닥의 흐름이에요. 여기 딱 맞고 있죠? 여기 물량 통과하며 여기까지 달려나가는 거예요. 잠깐 소강 상태. 다우존스, 지금 주봉입니다. 굉장히 강하죠? 얘도 매물대에 맞고 있어요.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고 나스닥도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다. 고로 자, 여기서 살짝 쉬는 겁니다. 한눈에 흐름이 보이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찬가지죠. 자, 니케이 지수도 고점권에서 살짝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고요. 독일 지수도 마찬가지로 그 금방. 자, 그리고 유로스톡스 또한 마찬가지로 차익 실현 물량이 살짝 나왔다. 이유는 가파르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쵸? 이렇게 시장 무너진다 그럴 때 꼭 공포에 휩싸이죠. 미디어가 10개 중에 8개, 9개가 경제 망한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 경제 부동산 무너진다 소식 미디어에 잘 드러나질 않네요. 중국 부동산 무너진다, 경기 폭락 온다, 싹 돌아갔어. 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기준금리 동결 구간 동안에 상승장 랠리는 이어진다. 셀트리온의 세 번째 상승 구간은 그때 이어질 확률이 높다. 원화가 그와 맞춰서 동결 구간에 들어가면서 원화 강세 1300원이 깨졌죠? 훅 떨어졌어요. 원화 강세폭이 강했다. 추세가 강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103.1 훅 떨어졌죠? 국제유가가 74.86. 요즘 기름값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150달러, 뭐 200달러 얘기가 나왔죠? 그러나 그이때는 고점이다. 늘 폭락해서 박박 긴다. 이제 시그널이 맞은 겁니다. 흐름을 보셔도 여러분들이 이제 감이 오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먼저 셀트리온부터 0.17, 000000000. 자, 공매도 금지 기간이죠. 헬스케어 0.24, 제약 0.10. 자, 셀트리온의 오늘 거래량은 30만 1000주, 헬스케어 거래량은 34만 6천 주, 제약은 16만 2천 주입니다. 삼형제의 수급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입니다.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2만 주 순매수, 개인과 기관은 각각 6만 3천 주, 2,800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개인 창구가 너무 가파르게 매도가 최근 들어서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지금 지속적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꽤나 오래된 구간이죠. 한 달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죠? 연기금 오늘 7,200주, 얘네 매갈이 빠졌어요. 84만 6천 주, 거의 100만 주 근방에서 줄어들 겁니다. 얘네 물량은 힘이 빠졌다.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연기금 물량을 통해서 매도, 그쵸? 차명 통해 매도. 그러나 못 민다. 이제 시계 추가 다 했다. 약발 다 했다. 자, 헬스케어 보겠습니다. 외국계 창구 9만 1000주 매수입니다. 얘는 한 달 중에서 무려 하루 빼놓고, 단 하루 빼놓고 온통 순매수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개인 창구는 하루 빼놓고 온통 순매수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제 기차가 출발했고 셀트리온의 시간이 임박해 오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계십니까? 매크로 증시가 걱정되면 제가 이미 방송을 통해서 충분히 말씀드려 왔습니다. 실물 경제는 좋지 않습니다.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아. 다만 무너지기 전에 강력한 상승장이 이어진다. 그게 바로 지금이다. 연준의 동결 구간 동안에 2025년도 기준점이다. 2024년도 중반부를 넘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BIS 국제결제은행의 사무총장이 언급을 했죠. 금리 인하 시기상조이다. 아직은 아닙니다. 금리 인하가 나오면 경제 폭락과 함께 증시 폭락이 나올 확률이 높다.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헬스케어는 43,000주 기간 매도, 그래서 연기금은 15,000주. 자, 제약. 오늘 외국인과 기관 각각 22,000주, 7,600주 매도 나왔습니다. 개인은 29,000주 매수가 나왔다. 오늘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수급을 봤었을 때 이미 이제 승부의 시계추는 기울었다. 상승 추세, 이 추세가 가팔라지는 추세 전환의 시기가 저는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달라요. 보시죠. 최근에 빠르게 올라갔다가 장기간 동안 밀어. 그쵸? 보통 보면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delay 시킵니다. 이렇게. 이거 일봉으로 보지 말고 주봉으로 한번 봐볼게요. 주봉. 셀트리온 헬스케어네요. 자, 주봉으로 한번 한눈에 보이죠? 그쵸? 자, 1년에 가까운 폭락, 바닥 딱 찍고 강력한 상승, 짧은 기간 동안에 하락, 상승 또 하락 쭉 질립니다. 짧은 기간 동안에 또 상승, 긴 기간 동안에 스물스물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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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 최근에 스물스물 스물 올라가다가 최근에 짧게 치고 내려왔죠. 그쵸? 이전과는 다르다. 물량 소화하고 간다. 이제는.
저는 그리 말씀을 드립니다. 고로 우리 시간 세 번째 폭등 구간, 셀트리온의 시간이 임박했다. 기준은 헬스케어 기준 내년도 3조 5천억 원, 주가는 바닥권. 여기까지 순식간에 갈 확률도 높습니다. 어느 한순간에. 그리고 2번 라인, 3번 라인까지 치고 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상승 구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